안녕하세요. 최형석 박사입니다. 오늘은 청열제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얘기할 청열제들은요, 황연해독탕에 기반한 다양한 방제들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황연해독탕이 어떤 처방인지 알 필요가 있겠죠. 황연해독탕은 황금, 황연, 황백, 치자 이렇게 네 가지 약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황금은 폐열, 상초의 열을 내려주는 역할을 하고요. 황연은 심열, 군화, 그리고 중초의 열을 내려주는 역할을 합니다. 황백은 하초의 열을 내려주는 역할을 해요. 그리고 치자는 이 모든 약재를 도와서 열기가 아래로 향하도록, 상초 위쪽에 있는 열이 아래로 내려오도록 하는 역할을 하죠. 불은 본성이 위로 올라가서 문제가 되거든요. 그런 치자와 같은 약이 방향성을 아래로 만들어져서 황연, 황금, 황백에 청열하는 효과를 도와주게 됩니다. 이 중에서 황백은 하초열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 하초라는 것이 좀 명확한 의미는 아닐 거예요. 이 황백에 대한 약성을 말씀드리면 신음호로 인한 허화, 위로 올라가는 허화를 꺼주는 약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상화라고도 하죠. 상화를 꺼주는 황백 대신 금은화와 연교를 사용하는 경우가 매우 많습니다. 왜냐하면 이 황연해독탕이 실증의 열을 꺼주는 처방이거든요. 그래서 물론 황백까지 이용해서 황금, 황연, 황백, 치자로 사용할 수도 있고요. 좀 더 실증의 열을 꺼주고 싶은 경우에는 황백을 제거하고 금은화 혹은 연교를 배합합니다. 황백 대신 금은화 연교를 사용하게 되는 경우에는 좀 더 실증의 열을 꺼주는 데 더 적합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황금, 황연, 황백은 보통 청열 조습약으로 구분하고요. 금은화나 연교는 청열 해독약으로 구분하거든요. 쓰임새를 보면 굉장히 유사합니다. 어떤 때 주로 사용하냐 하면 염증, 감염 이런 상황들에 이렇게 황금이나 황연, 금은화, 연교를 사용하게 되는데요. 여기서 이 황금, 황연의 조습이라는 것이 실제 부종이나 이런 걸 빼주는 그 습을 제거하는 느낌이 아니고요. 염증으로 인해서 나타난 부종을 제거하는 그런 의미의 조습이기 때문에 이렇게 금은화나 연교와 같은 해독약, 청열 해독약과 같이 쓰여서 항생제나 소염제와 같은 역할을 하는 거죠. 그래서 황금, 황연, 황백, 치자를 본방대로 쓰던 황백을 빼고 금은화, 연교를 사용해서 좀 더 염증 혹은 감염증에 사용하건 기본적인 처방의 의미, 방의는 비슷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황연해독탕의 키포인트는 이 모든 열증, 그런데 염증으로 인한 폐렴이나 농양 같은 그런 염증, 그리고 피부의 염증, 습열로 볼 수 있겠죠. 종기, 이런 증상에 소염제, 항생제의 느낌을 갖는 처방입니다. 그래서 이 황연해독탕은 많은 청열제 처방의 기본이 돼요. 제가 옆에다 그림을 이렇게 그려놨거든요. 불을 꺼주는데 정말 좋은 아주 확실한 처방이 황연해독탕이죠. 어느 한 부분에만 열을 꺼주는 처방이 아니라 이 상중하초에 모두 작용하는 처방이기 때문에 이 청열제의 바탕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 황련해독탕을 생각하실 때 꼭 기억해야 되는 처방이 온청음이란 처방인데요. 온청음은 이 황련해독탕에 사물탕을 가한 처방이에요. 자, 사물탕은 보약이고 황련해독탕은 이렇게 실증의 열을 꺼주는 처방인데 왜 이렇게 더했을까요? 이렇게 황연해독탕으로 불을 꺼주는데 강력한 한기 혹은 수기, 이 물로서 불을 꺼주는 데는 한계가 있어요. 그럴 때 사물탕이 들어가줌으로써 근본적인 물을 계속 넣어주는 후방지원이라고 할까요? 소화전 그림을 갖다 놨잖아요. 이 사물탕이 계속 물을 대줘서 효과적으로 불을 꺼줄 수 있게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온청음은 황연해독탕의 효과를 사물탕으로 더 끌어올린 그런 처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황연해독탕이 실증만 있다면 온청음은 음허, 혈허의 증상까지도 같이 치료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온청음 처방은 아주 많은 그 피부과 처방의 바탕이 됩니다. 대표적으로는 방풍통성산 같은 약이 있습니다. 자, 보시면 황연, 황백, 치자, 황금, 황연해독탕이죠. 이렇게 보이셔야 합니다. 그 다음에 생지황, 백작약, 당귀, 천궁, 사물탕이 들어가 있죠. 이렇게 방풍통성산에서 온청음을 구성하고 있어요. 그래서 방풍통성산은 이 온청음에 이렇게 해표제를 넣은 처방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야기할 주제가 바로 황연해독탕이 기반이 되는 다양한 처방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살펴볼 처방들은요. 황연해독탕 혹은 청열해독, 청열조습하는 약을 기본으로 해표제가 구성된 처방들, 사하제가 구성된 처방들, 그리고 혈열, 그리고 양명경렬을 꺼주는 처방들로, 방제들로 구성된 약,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눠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청열해독약에 해표제가 추가된 패턴이고요. 아까 보셨던 방풍통성산 같은 경우입니다. 방풍통성산은 황연해독탕의 사물탕의 해표제였죠. 아주 비슷한 처방으로 청상방풍탕이 있습니다. 청상방풍탕은 주로 피부, 특히 얼굴 문제에 많이 사용되는 처방이고요. 처방을 보시면 황연, 황금, 치자, 그리고 연교가 들어갔습니다. 황백은 빠지고요. 이렇게 황백이 빠지고 연교나 금은화가 들어가는 패턴이 많다고 말씀드렸죠. 청상방풍탕이 바로 그런 경우입니다. 형개, 방풍, 박하, 길경, 백지, 천궁, 감초, 지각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해표제들이죠. 방풍통성산과 비교하면 사물탕이 빠져 있습니다. 그리고 오로지 청열해독의 해표제로 구성되어 있는 처방이 청상방풍탕입니다. 보제소독음이란 처방은 이 온역병, 지금같이 이렇게 전염병 상황에 쓰이는 처방인데 주로 상초의 증상이 나타날 때, 두면부로 발진 등이 나타날 때 사용되는 처방입니다. 처방 구성은 황금, 황연, 연교, 아까 청상방풍탕과 매우 유사하죠. 치자가 빠졌습니다. 황금, 황연, 연교는 똑같고요. 치자가 빠지고요. 대신 시호, 현삼, 판남근, 마발이 들어갑니다. 해독하는 효과를 더 강화했죠. 해열하고. 그리고 해표제로 우방자, 박하, 길경이 들어갔어요. 그래서 이렇게 강력하게 소염하면서 해표시키는 약이 보제소독음이에요.
보제소독음에는 강잠, 승마, 인삼, 진피도 역시 들어가 있어요. 하지만 근본은 해독하는 약의 해표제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이런 약들의 특징이 이 상초를 치료한다는 거예요. 그 해표제가 들어감으로써 상초, 특히 두면부, 얼굴 쪽의 질환을 치료하는 데 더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해표는 표한사 혹은 표열사를 쫓아낸다는 의미도 되지만 이 약들을 상초로 끌어올려서 상초의 문제를, 특히 얼굴의 문제를 해결하는 처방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보제소독음, 온역의 특히 상초, 얼굴의 문제, 발진, 청상방풍탕은 피부질환, 특히 얼굴의 피부질환에 많이 사용되는 처방입니다. 청열해독의 해표가 결합된 형태의 처방들이고요. 두 번째는 청열해독하는 약들의 사제, 보통 습열을 치료하고 싶은 경우에 사용되는 처방들입니다. 그래서 용담사간탕 같은 경우 청열해독하는 황연해독탕의 용담초 시호를 통해 간의 습열을 치료하는 약이고요. 비슷한 처방으로 양격산이 있는데요. 이 격자는 횡격막의 격자예요. 짐작하시겠지만 호흡기의 습열을 치료하는 약입니다. 처방 구성은 연교, 황금, 치자. 여기서 보면 황연, 황백이 빠졌죠. 대신에 연교만 들어가 있습니다. 이것도 황연해독탕의 구성으로 볼 수 있겠죠. 여기에 박하, 해표죠. 대황, 망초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제가 들어있죠. 대황, 망초로 상초에 있는 습열을 내려주는 약이 양격산입니다. 용담사간탕에는 용담과 시호와 간경의 열을 내려주었다면 양격산은 박하에 대황을 더해서 이 상초, 특히 흉격에 있는 열을, 습열을 내려주는 약입니다. 그래서 청열 해독에 습열을 내려주는 처방을 한번 살펴봤습니다. 세 번째는 이 모든 것을 다 합친 처방인데요. 이 황연해독탕 구성에 양명경열, 백호탕이죠. 백호탕의 주 구성은 지모와 석고입니다. 지모와 석고로 물을 촉촉하게 부어주면서 양명경에 있는 열을 강력하게 꺼주는 약이 백호탕이에요. 석고와 지모죠. 생진하고 해열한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리고 혈열을 꺼주는 서각과 생지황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황연해독탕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 처방은 청온배독음이라고 하고요. 온역에 사용되는 처방입니다. 지금 같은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 상황에 심각한 염증이 있는 경우 이런 청온배독음 같은 처방이 활용되고 있습니다. 자, 자세한 처방 구성은 석고 지모가 있죠. 서각 생지황이 있죠. 황연, 황금, 치자. 여기서도 역시 황백 대신에 연교가 들어가 있습니다. 실열을 꺼주고 싶을 때는 이렇게 황백 대신 연교를 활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밖에 목단피, 적작약, 현삼, 길경, 죽엽으로 이루어진 처방이 청온 배독음이에요. 보시면 양명경열, 그리고 혈열, 기분열과 영분열을 같이 치료하고 황연해독탕으로 해독하면서 상중하초의 열을 모두 꺼주는 약이 청온 배독음이에요.
이 밖에도 황연해독탕에 들어가 있는 청열제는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처방 내에서 황연, 황금, 치자, 연교 혹은 황연, 황금, 치자, 금은화 혹은 황연, 황금, 황백 이런 약들을 발견하면 모두 청열 해독하면서 염증을 가라앉힌다, 청열 조습하면서 해독한다, 이런 느낌의 처방으로 파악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공부한 처방 황연해독탕부터 온청음, 그리고 방풍통성산, 보제소독음, 청상방풍탕, 용담사간탕, 양격산, 청온배독음까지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